대표님 안녕하세요.
식자재 그런 그, 그 상에 왔다 갔다
안녕하세요.
예, 오늘 그 마곡에
그래서 우리 뒤에 이거를 전부 사가지고 렌탈로 갖다
네.
아주 식자재로 아주 대형 큰 회사를 갔다 왔는데
버리고 근데 완전 이걸로 봤으면
예, 아워홈, 아워홈.
왜 갔다 오셨죠? 예, 왜 갔다 오셨죠?
그래서 제가 여기는 해명자는 제가 없어요.
예.
제가 개발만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인데
오늘 그거 가서 그 한 이십 명 직원들 모여가지고 인기 좋았죠.
예.
제가
식감이 좋다고 다, 다들.
거기 요리 연구가들만 있잖아요.
제가 이거 갖고 온 거는 지금 요거 갖고 왔거든요.
예, 예, 예.
예, 그 진짜 내노라는 연구가분들이 한 이십 명 모였는데 이분들한테 이
그렇죠.
상업 단체도 너무
즉석 제면기, 제면기의 면발을 선보였잖아요.
이게 전부 그러면 이게
직접, 예, 그 자식 끓여서 식감도 먹어보고 다들, 아, 좋다고.
요런 거를 몇 반응이에요.
예.
순간적으로 나오는데 이렇게 식감이 좋냐.
몇 명 요런 걸 삽니까?
예.
자, 잠깐.
그래갖고 오늘 인정받아서 기분 너무 좋으시다고.
아, 그렇죠.
<laughs>
근데 기분만 좋은 게 아니라 이제 앞으로 좀 많이 팔려야 좋은 거죠.
이거는 상업용이고 안 쭈그려요. 삼 점 오 킬로그램 나오는 거.
그렇죠, 그렇죠. 근데 일, 일단은, 어, 그분들이 인정했기 때문에
그거는 다 천팔백 와트, 이천 와트 이런
음, 음.
이제는 자신감이 더 생겼잖아요.
테레비에서 보는 거예요.
아, 예.
예.
그렇죠. 예.
하여튼 대표님, 어, 이 즉석 자동제면기 앞으로 화이팅입니다.
그거는 저도 여기에는
예. 파이팅.
화이팅!
<laughs>
저한테 제품 있어요.
<laughs>